네, 친구들 안녕하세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선생님과 함께 수학 배워볼게요. 선생님 말하는 거랑 수와 함께 따라해 주세요. 시작! 띠 그래프 알아보기. 네, 띠 그래프 알아보기. 네, 선생님 함께 수학 배워보겠습니다. 자, 저번 시간에 뭐 배웠, 뭐 배웠죠? 어, 네. 어, 그림, 그림 그래프 배웠죠. 오늘은 그림 아니고 띠, 띠 그래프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어, 띠 그래프는 어, 전체, 전체에 대한 부분의, 부분의 비율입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전체에 대한 부분, 부분의 비율. 자, 기억하나요? 자, 대한 앞에 있는 게 뭐라 그랬죠? 기준. 뒤에 있는 게 비교라 그랬죠. 그래서 어떻게 나타난다고요? 어떻게 나타낸다 그랬죠? 비교, 비교 대 기준. 기준. 맞아요. 그러면 전체, 그리고 부분, 부분, 그리고 전체. 맞나요? 그래서 비율로 나타내면은 전체분의, 전체분의 부분이 됩니다. 네. 어, 이렇게 나타나는 걸 B라 그랬죠? B. 그리고 비율은 이렇게 나타냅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어, 전체분의 부분을 먼저 구하고 그 다음에 백분율로 나타낼 거예요. 퍼센트. 백분율. 백분율, 백분율로 나타낼 겁니다. 퍼센트. 자, 그러면 곱하기 얼마 해야 된다 그랬죠? 백 해야 된다 그랬죠? 백. 어, 어, 우리 전체 동물, 동물 좋아하는 동물을 어, 전체는 몇 명? 오십 명. 오십 명 중에 이십 명은 토끼를 좋아하고 사자는 열다섯 명, 그리고 소는 다섯 명, 마, 어, 말은 열 명 좋아합니다. 그러면 전체가 얼마예요? 전체가 오십이죠. 그럼 오십 분의 먼저 토끼, 토끼의 백분율을 구하고 싶어. 그러면 부분, 부분 얼마예요? 이십이죠. 이십 곱하기 얼마? 백. 백 해보면 얼마가 될까요? 짠, 공 지우고 오 곱하기 오 곱하기 얼마? 이 하면 십이죠. 오, 이십. 답은 얼마예요? 사십. 사십입니다. 토끼는 얼마? 몇 프로? 몇 프로? 사십 퍼센트.
음. 토끼 구했습니다. 토끼. 그 다음 뭐 구해볼까? 사자 구해볼까? 사자. 전체 얼마? 전체 얼마? 오십. 오십분의 사자 얼마? 십오. 십오. 곱하기 얼마? 백. 백 해볼게요. 똑같지요? 얼마죠? 이가 되겠죠? 그러면 십오 <clears throat> 곱하기 이 하면 얼마? 네, 삼십. 삼십. 사자는 얼마? 삼십. 자, 그러면 소. 소는 안 해도 알죠? 얼마? 전체 오십분의, 아, 그래도 한번 계산해 볼까요? 오십분의 얼마? 오 곱하기 백. 백은 똑같이 이가 되고, 오 곱하기 이는 얼마? 십이죠. 십이 됩니다. 소는 몇 프로? 십 퍼센트입니다. 십 퍼센트. 마지막 말, 말은, 말은 어떻게 해요? 말을, 말도 똑같이 백분의, 아, 전체, 전체, 전체분의 부분. 말 얼마? 십. 십. 곱하기 백입니다. 그러면 이가 되고 얼마? 이십입니다. 맞나요? 말은 얼마? <clears throat> 말 좋아하는 사람은 몇 명? 몇 프로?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십. 자, 어, 전체를 얼마나 그랬죠? 네, 곱하기 백을 했죠. 이럴 때는, 어, 전체가 다 더하는 게 백이 되는지 확인해 줘야 됩니다. 사십 더하기 삼십 더하기 십 더하기 이십이 얼마? 백이 돼야 돼요. 여기에 백이 돼야 돼요. 확인해 볼까요? 더하면 얼마죠? 칠십. 더하면 팔십. 더하면 얼마? 백이 됩니다. 네, 백 됐어요. 맞아요. 얼마? <clears throat> 네, 잘했고요. 끝이 아니에요. 자, 띠 그래프는 뭐냐면, 어, 백분을 구한 걸 어떻게? 띠로 나타내는 거예요. 왜냐면 보기 쉽습니다. 한눈에 딱 봐도 아, 알 수 있어요. 자, 그럼 띠를, 띠를 한번 먼저 그려, 띠를 그려봅니다. 띠를 그립니다. 비율을 어, <clears throat> 이거를 띠로 나타내, 띠로 나타내기. 나타낸다. 이렇게 띠로 나타내는 거예요. 얼, 얼마죠? 영부터 몇이요? 백입니다. 그러면 아홉 칸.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이게 얼마예요? 오십. 여기는 십, 이십, 삼십, 사십, 칠십, 팔십, 구십. 이렇게 <clears throat> 띠로 나타내는 거예요. 전체가 얼마죠? 백 퍼센트죠. 백 퍼센트 맞아요. 백이면 여기다가 이제 그림으로 나타내는 거예요. 또 중요한 게 뭐냐면, 어, 큰 거 먼저, 큰 거 먼저 그려줘요. 자, 누가 제일 커요? 사십이 제일 크죠. 그러면 사십 퍼센트는 뭐예요? 사십 퍼센트 뭐예요? 토끼. 토끼 맞나요? 그 다음 또 이렇게 하지 말고 쓸게요. 토끼 맞나요? 그 다음 사자는 몇 프로? 십오, 어, 삼십 맞아요. 삼십. 그러면 십, 이십, 삼십. 여기 뭐예요? 사자. 그 다음에 누가 커요? 말. 말은, 말은 몇 프로? 이십. 그러면은 십, 이십은 뭐예요? 말. 마지막 십, 십은 뭐예요? 소. 소. 여기는 소. 음. 알겠나요? 자, 띠그래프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먼저 어떻게? 전체에 대한 부분의 비율로, 어, 나타내야 돼요. 기억나죠? 대안 앞에 있는 게 뭐예요? 기준이고 뒤에 있는 게 비교라고 그랬어요. 비교, 비교 대 뭐예요? 기준. 기준. 그래서 부분이 이쪽에, 전체가 이쪽에 나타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분수로 바꾼 다음에 어떻게? 곱하기 백을 해줍니다. 그래서 전체분의 부분 곱하기 백 계산한 다음에 써넣어주고 모두 합하는 게 얼마? 백이 되는지 확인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에 어떻게? 띠에, 띠에 <clears throat> 나타내주면 됩니다. 네, 학교 와서 함께 또 계산해 볼게요. 네, 수고했습니다.